네, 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지 원장입니다. 저희가 이제 환자분하고 이제 어, 대면을 해서 진료를 어, 보고 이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모발을 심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대부분은 그 모발에 상회해서 더 모발을 더 어, 이식을 많이 하는데, 불가피하게 이제 뒤에 이렇게 모발의 양이 많지 않거나 적거나 아니면 그 또 연세가 많으신 경우에 또 탈모가 많이 진행되면 그 남아있는 여력이 많지 않거든요. 어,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맥시멈으로 해드려도 저희가 예상한 모발보다 적게 나올 수가 있어요. 저희가 적게 나온 경우는 모발의 양에 비례해서 비용을 다시 환불을 해드립니다. 어, 그래야지만 환자분도 이게 저희 병원을 신뢰하는 거예요. 만약에 모발이 대부분은 상회에서 더 많이 심어드리는데 그런 경우는 비용을 추가로 저희는 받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게 적게 나오면은 저희도 사실은 마음이 좀 불편하죠. 어, 그렇다고 또 그거를 모발을 어, 더 많이 심었, 이게 저기 원래 예상한 대로 심었다고 얘기하기도 저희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야지만 저도 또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어, 어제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어, 연세 칠십 대 초반 남성분이시고 탈모가 거의 끝까지 진행되셨는데 절개 사천 모, 비절개 사천 모를 수술을 갖다가 진행을 했는데 뒤에 남은 여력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맥시멈 최선을 다해서 약 칠천오백칠십 모 정도를 심어드렸는데 절개는 사천 모 정도 가까이 나왔는데 비절개가 사천 모를 하려고 그랬는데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삼천오백 모 정도의 비용을 만 받고 나머지 비용은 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만 환자분도 아, 이 병원을 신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모발수를 절대로 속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저희가 환자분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또 많이 심은 경우에는 비용은 저희가 따로 추가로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믿고 정직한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